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monster abode 맞나 이게? 괴물의 거처라는 뜻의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New game. 이거 약간 아오오니 같다. 우리 동네에는 한 전설이 있다. 도시 밖 외진 숲에는 한 버려진 유령 마을이 있는데 그곳에서 초자연적이거나 미스테리한 현상들이 자주 일어난다고 한다. 그래서 그곳을 탐험하다가 실종되거나 행방불명이 된 사람들도 있다. 저번에는 그곳에서 한 아이가 실종되었으며 일주일 후 또다시 그곳에서 대학생 네 명이 행방불명이 되었다고 한다. 대체 뭐가 있길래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나는 그곳을, 나는 그곳의 정체를 알기 위해 그 유령 마을로 갔다. 왜 꼭 굳이, 너 뭐 기자야? <laughs> 너 뭐 돼? 아니 왜 굳이 그런 데를 가는 거야? 여기가 그 마을인가? 정말 으스스하네. 어, 이거 세이브인가? 오, 나이스. 세이브야, 반갑다, 야. 야, 여기 막혀있어. 아예 못 들어오는 데인가 봐. 여기가 유령 마을이라고 하네요. 아무도 없는 것 같다. <laughs> 아, 아무도 없어가지고 유, 유령 마을인 건가? 아무도 없는 것 같다. 야, 아무도 없는 거 말고 그냥 집에 못 들어가는 거야? 헤헤. 아무도 없는 거. 야, 여기 저기 뭐 철봉 같은 거 있다. 오, 뭐야. 아이, 철봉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이거 초등학교 국룰. 철봉 항상 그 뭐지? 그 나무늘보처럼 이렇게 옆으로 항상 매달려 있었었어요. 항상 저 초등학교 때 철봉 항상 타면은 애들이 항상 어 옆으로 이렇게 나무늘보 마냥 달려 있거나 박, 박쥐처럼 달려 있었어. 어, <laughs> 어. 항상 철봉 그렇게 탔었는데, 야, 추억이다. 막 철봉으로 한 바퀴 돌고 막 그러면서 별의 별짓거리를 다 했었죠. 일단 여기는 길이 끊겼고 저 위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너무 불안해. 아씨. 아, 브금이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바람 소리야? 왜 이렇게 커? 좆됐다, 쇼발. 문이 잠겨버렸다. 설마 이곳에 갇힌 건가? 아, 그니까 여기 왜 들어왔어, 이씨. 그런데 오지 말았어야지. 잠겼어. 야, 어떡해.
야, 도움 요청 같은 거, 야, 야, 에스오에스 뭐 전화기도 없냐, 너는? 아이씨. 이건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인가? 문이 잠겨버렸으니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나가는 길을 찾아봐야겠다. 아, 쇼발, 저거 뭐야? 창고 안에 이런 곳이 있다니. 야, 저 뭐야, 저거, 저, 씨. 그 팔레트, 어? 섞어놓은 것 같은, 저 해괴망측한 건. 야, 뭐야, 여기? 아, 바람 소리가 왜 이렇게 큰 거야? 이런 거 닫아야 되는데. 아, 시계 소리는 또 왜 이렇게 커? 아, 나 진짜. 귀 아프게. 소리 좀 줄일게요. 너무 커, 소리가. 옷장은 열리지 않는다. 야, 여기 침대가 있는 거 보면 누가 살고 있는 거 같은데? 옷장이나? 자, 세이브가 있다는 거는 뭐가 나온다는 거겠죠? 미리 긴장합시다. 아닌가? 서랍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일단 이 게임은 뛰는 키는 없나봐요. 야, 무슨 욕, 욕조가 이렇게 커? 화장실이 뭐 이렇게 커? 세면대가 있다. 세면대 앞에 거울이 없다. 물을 틀어볼까? 피? 붉은 액체만 나온다. 뭐야? 야, 변기가 엄청 크네? 야, 잠깐만, 변기가 이 주인공만한데? 왜 이렇게 커, 변기가? 안에 무언, 무언가가 있는 것 같다. 괜히 열어봤다. 야, 닫아, 닫아. 뭐야, 저게? 뇌? 세상 흉측하네. 판자로 막혀있는 통로가 있다. 판자로 막혀있어. 내가 뭘 본 거죠? <laughs> 뭐가 굉장히 커다란 게 지나갔었는데? 아, 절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쟤 싸움 잘할 것 같은데. 아, 씨. 가야 되나? 저기요. 왜 아무 소리도 안 나. 무섭게. 아까 절로 뭐 지나갔는데?
여기는 뒤틀린 세계. 이곳에 오래 있다 보면 너도 그들처럼 변하게 될 거야. 나도 그렇게 못생겨진다는 거야? 헐, 쇼발. 무슨 뜻이지? 복도 열쇠를 얻었다. 아, 난 저렇게 못생겨지고 싶지 않은데. 반갑습니다. 아, 아까, 아까 그 고양이야? 고양이 같이 생기지 않았나? 아, 고양이, 고양이, 개가 쫓아오는 거겠죠? 아씨. 나도 여기 오래 있으면 괴물 되나봐. 빨리 탈출해야겠네. 쟤네들도 원래 사람이 저 괴물, 괴물로 변한 건가? 원래 사람이었다가? 아, 왜 이렇게 넓어, 여기는 쓸데없이. 씨. 자, 밑으로. 이 종이들은 뭐지? 아, 이 시계 소리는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 뭐 엄청나게 큰 시계가 있는 건가, 여기에? 뭐야, 이건? 책상? 뭐 학교 같은 데였나? 아, 뭐지, 여기? 어? 아까 거기다. 아, 여기가 이렇게 이어진 거구나. 여기 뭐가 있나? 서랍에 도끼, 오, 도끼. 도끼로 패! 도끼로 싸워! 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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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쇼발! 쇼발! 이 개새끼야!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아니! 그만 쫓아오라고! 징그럽다고! 어, 괴물은 더 이상 쫓아오자. 방금 뭐였지, 그 괴물은? 아, 아, 뒤질 뻔했네. 아. 판자로 막혀있는 통로가 있다. 어이씨, 깜짝아. 도끼로 판자를 부셨다. 이제 문을 열 수 있다. 아, 웰컴 이지랄하고 있네. 아씨, 죽을 뻔했는데. 웰컴? 뒤질래? 전혀 웰컴하지 않은데 나는? 야, 여기 뭐 화분이 있다? 화분. 여러 동화책들이 꽂혀있다. 동화책? 여러 도감이 꽂혀있다. 책이 많네. 이건 뭐지? 안녕? 넌 새로운 친구구나. 우리랑 같이 놀자고. 어... 놀기 싫은데 난 너네랑. 나 혼자 놀면 안 될까? 그냥 난 어렸을 때부터 혼자 노는 걸 좋아해서 아싸여가지고 혼자 노는 거 잘하거든.
야, 뭐야. 웰컴 색깔이 바뀌었는데? 어? 웰컴이 원래 저 색깔이었나? 야, 색깔이 사라졌어. 아, 딱 봐도 뭐가 나올 것 같은 문인데 저거? 어, 뭐야? 교실? 여기 뭐 여기서 수업해요? 뭐야? 그 화분들을 조심해. 화분? 나 아까 그 봤던 그 화분? 화분을 왜 조심해? 뭐 화분에서 뭐 괴물이 튀어나오니? 왜, 왜 화분을 조심해야 되지? 아, 일단 이거 하나하나 다 뒤져야 되는 건 아니지? 그런가? 이렇게 그냥 까돌리는 방 같은데? 아닌가? 혹시 모르니까 꼼꼼히 봅시다. 아무것도 없는데? 야, 다행이게, 야, 다행인 게 그 괴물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다행이다. 어, 걔가 나보다 빨랐으면 좀 무서웠을 듯. 게임 추천은 오늘 안 받을 것 같은데요. 오늘 할 게임이 몇 개가 준비돼 있어가지고. 열쇠로 문을 열었다. 여긴 또 뭐야. 아, 뭘 노크를 하고 있어. 그냥 열지, 씨. 왜 이렇게 예의가 많아? 예의, 어, 열리지 않는다. 어디로 가야 되지? 뭐야, 이 침대는. 아, 여기 뭐 자는 방도 있어? 야, 화분을 조심해라는데 설마 저 화분이야? 여러 동화책들이 꽂혀있다. 아니, 이 화분을 왜 조심해야... 어디 가니? 화분아? 아니, 화, 화분아? 화분이 움직이는, 뭐야? 아, 야, 잠깐만, 나 세이브 좀 할래. 나 불안해. 화분이 이제 하다하다 화분이 쫓아오는 거야? 미친 게임 아니여, 이거? 가봅시다. 문이 열려있다. 왜인지 불길한 느낌이 느껴진다. 아씨, 그냥 들어가, 이 세이브도 했는데. 가, 임마. 야, 화분이 많다. 가위가 떨어져 있다. 가져간다. 가위를 획득했다. 저기. 어, 귀여워. 뭐야? 화분. 안녕? 너는 새로운 손님이구나. 그러면 우리랑 같이 놀자구. 아, 아, 얘들아? 아, 얘들아? 난 너희랑 놀고 싶지 않은 걸? 야, 왜 더 많아지는 거야? 이거 하나하나 다 잘라야 되는 건가? 자른다. 아, 왜 이렇게 많아? 아이, 쇼발. 아, 이거 씨, 앞에서 봐야 돼.
야, 이 개새끼야! 아, 이거 뭐 순서가 있어. 아, 순서대로 했어야 됐구나. 아, 내가 너무 내 멋대로 했- 했군요. 아, 이 위에, 이, 아, 이게 순서구나. 파랑색. 오케이, 오케이. 파랑. 아니네. 도대체 뭐, 뭔 순서니? 아, 저기 주사위 저거. 자, 두 번째 이거. 그 다음에 파랑. 그 다음이 분홍이겠죠? 아, 얘는 왜 이렇게 빨라? 아, 화분 주제. 하, 허접. 허접, 허접. 어디 화분 주제의 닌겐을 이기려고 건방진 화분들. 순서대로, 아, 여기 힌트가 있었구나. 아, 나 너무 무서워. 어, 야, 세이브 반갑다, 야. 어, 날 진정시켜줘. My baby. 아, 저기. 원래 심장이 이렇게 생겼나요? 이거 뭐 작품인가? 바리케이트 쳐, 쳐져 있네. 야, 왜 저거만 열려? 불안하게. 야, 뭐야? 숨는데야? 아, 이래, 얘네, 얘네들도 움직이는 거 아니요? 나중에? 어디 가야 되지? 잠겨있다. 아, 아까비? 거의 맞췄는데. 뭔 힌트지? 야, 무슨 비밀번호가 여섯 자리야. 아, 뭐 힌트를 얻어야 되나? 아, 이렇게 소리가 무서워. 아이씨. 일단 문을 열려면 하늘색 카드키가 필요하다. 닫혀있고. 하늘색 카드키? 열쇠는 심장 풀게. 어? 저 자식 저거 심장 저거 열쇠를 가지고 있... 뭔 소리니? 열쇠를 가지고 있었구만. 내놔 임마! 열쇠. 이거 어떻게 가져가지 이거?
아! 하트 열쇠. 오케이, 하트 열쇠. 심장이어서 하트 열쇠인 거야? 어차피 요, 요, 여기다 쓰면 되나? 아, 여기는 뭐 카드 키가 필요한데? 잠깐만, 심장도 열쇠를 줬으니까 저 치, 저 꽃, 나무, 나무인가 저거? 얘도 열쇠를 주겠지? 야, 열쇠 내놔. 아니네. 야, 근데 어디 열쇠야, 이거? 하트 모양 열쇠? 이거 어디다 쓰지, 이거를? 어, 이거 사물함 같은 걸 열 수 있는 건가? 아, 이 꽃, 아. 아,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었구나. 이 꽃잎의 개수 말하는 거야? 야, 이씨, 그걸 어떻게 알아? 개 같은 게임. <laughs> 아이씨. 이렇게 어려워. 아이씨, 야, 이거, 이거 진짜 몰랐다. 아, 이 꽃, 아, 모양이 똑같구나. 자, 보면은, 자, 계란꽃. 자, 계란꽃. 꽃, 잎송이 개수겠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팔. 팔, 그리고, 하나, 둘, 다섯, 다섯 개, 저거는 여섯 개, 육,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도 육인가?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구, 구, 오. 이게 맞나? 맞겠지 뭐. 아, 이거 뭔 소리야, 이씨. 무서운 소리. 육, 구, 오. 하하! 좋았어. 이제 다음으로 갈 수 있겠죠? 세이브 좀 하고 가자. 아, 뭐 세이브 있겠지, 저기. 와, 세상에. 너무 어둡다, 여기. 야, 세이브! 세이브를 줘! 세이브 이 새끼 어딨어? 어, 저기 있다. 아, 반갑다. 오케이. 이제 난 무서울 게 없어.
되게, 오, 여기 뭐 카드키 있다. 오케이. 아, 어, 아, 거기서 오는구나. 반갑다, 야. 너 좀 빨라진 것 같다, 아까보다. 얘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캐비넷? 거기 숨으면 되나? 아, 존나 징그럽게 생겼어. 어, 뭐야, 이 새끼 저기 꼈다. 병신! 이게 에이아이의 한계다. 허접한 새끼. 야, 이거 가만히 있다가 나가면 사라지려나? 오래 버티면? 한번 그렇게 해봅시다. 아니면은 뭐 캐비넷까지 가면 되겠지 뭐. 캐비넷인가 보다, 캐비넷인가 보다. 야, 빨리. 아니, 근데 이게 숨는다고 얘 대놓고 앞에서, 아, 이거 대놓고 숨었는데 이게 안 들킨다고? 아니, 저런 멍청한, 왜 이렇게 멍청한 거야? 아니, 이렇게 대놓고 도망쳤는데, 아니, 대놓고 숨었는데, 뭐야 이거. 하트, 클로버. 아, 아까 하트 열쇠 얻었잖아, 저기. 하트. 아, 여기도 불안해. 뭐 끊어지는 거 아니야, 가다가? 휴. 여기 어디지? 고양이 종이 뭐냐고요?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씨. 고양이 종까지. 꽃 모양의 램프. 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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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 키면은 안 돼, 안 되는 거였어? 미안하다, 야. 아니, 뭐 말을 해줬어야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야, 얘 좀 빠른데? 아, 너무 가까워요. 너무 가까워요. 너무 가까워요. 오. 그러게 다이어트 좀 하지. 살 좀 빼, 임마. 다이어트. 나도 살 빼야 되는데. 아, 뭐 얻었지? 야, 뭐 어- 얻은 게 없는데? 잠깐. 오, 야, 뭐야, 이거 왜, 왜 이렇게 빛나, 이거. 야, 뭐야, 이거. 어? 오, 숨겨진 통로. 얘네 뭐 방사능 맞았어? <laughs> 색깔들이 다 왜, 왜 저러지? 아, 게임 기계에. 야, 이 나비는 뭐야? 이쁜 척 하지 마, 아이씨. 야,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저거 집이. 아니, 잠깐만, 꽤 넓은데, 생각보다? 뭔가 분위기가 엄청나게 바뀐 것 같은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길래 이런 곳이 있는 거지?